자, 우리 여러분들께 레이븐 코인으로 인사드립니다. 레이븐 코인 홀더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prop 트레이더 이프로입니다. 자, 금일 소개할 코인 레이븐 코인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번 지긋지긋한 횡보장 끝마치는 앞으로의 방향성에 관련된 정보 문자 다들 받아보셨죠? 이번 매매 구간에도 제가 잘 케어해드리겠습니다. 자, 레이븐 코인의 실시간 차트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븐 코인의 알에스아이 지표, 가장 중요한 지표죠. 삼십구 대 유지하면서 약세 구간에 도달해 있는데요. 약세 구간은 흔히들 약한 하락 흐름이 계속되겠다라는 분석을 할 수 있는 지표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약한 하락세보다는 저희는 다른 관점에서 레이븐 코인의 향후 방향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결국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사고팔고 사팔사팔을 하는 거래량이겠죠. 지금 현재 거래량은 무의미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거래량 또한 사고 파는 움직임이 얼추 또이또이 쳤으니까 이 구간도 없다고 치자고요. 제일 중요한 거래량, 상장 때의 거래량인데 이때의 거래량은 절대 개인의 움직임이 아닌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고래 지갑에서도 나와 있죠. 고래 지갑들에서 움직임 포착됐었죠. 고래 투자자들과 세력의 매집세라는 건데, 세력들은 이때 매집을 했다는 거예요. 이때 엄청난 가격 상승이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력들의 물량은 시장에 풀리지 않았습니다. 자, 이 말의 뜻이 뭐냐? 꾸준한 우상향과 급등까지 있었는데도 이 구간에서도 팔지 않았다. 이 구간에서도 팔지 않았다. 이 말은 뭐냐? 아직도 충분한 가격 형성을 하지 못했다는 반증입니다. 아직 가격 형성 못했다? 기술적 반동을 포함한 의도적으로 가격 끌어올린 다음에 이 고점에서 팔겠다 라는 말로 해석할 수 있겠죠. 당연한 얘기잖아요. 시세 차익을 노려야 되는데 이 구간에서 샀는데 이 구간에서도 안 팔았다. 더 높은 구간을 목표하고 있다는 거겠죠. 자, 또 하나 중요한 자료. 자, 레이븐 코인 무제한 발행 구조입니다. lockup이 없어요. 언락, 그러니까 lockup 해제는 매우 중요한 재료인데 이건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이거는 꼭 숙지해 주셔야 돼요. 자, 레이븐 코인 lockup이 없다. 언락 일정이 없다. 그럼 추가 공급이 없다는 말인데, 추가 공급이 없다. 가격 안정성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겠다. 공급은 정해져 있는데 수요가 는다? 가격도 오르겠다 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나는 이제 이런 차트 분석이 어렵다. 나는 혼자서 변동성이 큰 장에서 혼자 대응하기가 너무 힘들다. 타점을 어디로 잡아야 될지 모르겠고 나는 고점도 어딘지 모르겠다. 뭐 이런저런 어려움들 겪고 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제 영상까지 클릭을 해주셨을 텐데 잘 오셨습니다. 상단의 번호 제 번호니까요. 상단의 번호로 숫자 삼 하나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러한 정보들, 그리고 제가 케어를 해드릴 텐데 이러한 정보들 빠르고 쉽게 정확하고 자세하게 정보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것만큼, 자, 대가를 안 바라고 하진 않죠. 저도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하나 보고 우리 여러분들이랑 수익 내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을 드리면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나눈 문자 내역들까지 전부 공개를 할 겁니다. 이렇게 다 보여드리는데도 불구하고 못 믿으실 분들은 그냥 뒤로 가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렸죠. 이 프로 힘내라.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유튜브에 전문성도 없으면서 증거까지 없는 말도 안 되는 사기꾼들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못 믿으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핸드폰으로도 영상을 하나 찍어 왔습니다. 찍는 시점 기준 유월 이십일일 오후 열두 시 오십오 분 지나고 있고요. 핸드폰 화면에도 유월 이십일일 열두 시 오십오 분 같은 시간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핸드폰 영상은 조작 안 되는 거 다들 아시죠? 문자 내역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까지 한 달 동안 약 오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백십육 퍼센트 수익 내드린 종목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타점 알려드렸고 타이밍까지 전부 제가 매매하는 그대로 보내드렸습니다. 익절 타점에 나눠서 삼 차까지 나눠서 꾸준히 수익 내드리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전부 제가 세세하게 관망해라, 매도해라, 재진입해라 등등 케어해드린 내역들 전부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돈 드는 거 절대 아니니까요. 상단의 번호로 숫자 삼 하나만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이런 정보 제공 받을 수 있고 제가 케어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다 보여드리는데도 못 믿으시는 분들은 그냥 뒤로 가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방금 말씀드린 lockup 해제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인들의 기본적인 생애 주기를 한번 길게 살펴보겠습니다. 알트코인들은 전부 복사를 하다시피 전부 비슷한 형태로 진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차트를 한 번만 익혀두시면 어디에든 쓰실 수 있으실 겁니다. 트럼프 코인을 예로 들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장을 하면 대부분의 물량이 락이 된 채로 일부 물량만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면 총 발행량이 만 개 중에 천 개만 우선 시장에 나오게 되는 거죠. 코인 개발 단계에서 투자한 일부 금액을 차익 실현하기 위해서 매물이 나오면서 상장 초기 코인의 대부분은 가격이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 후 lockup 해제로 가격을 한번 펌핑 후에 털고 나가면서 다시 한번 하락세를 보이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래서 lockup 해제가 매우 중요한 재료라는 겁니다. 이후에 lockup된 물량들이 점점 시장에 풀리게 되면서 거래량이 늘어나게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과정을 lockup 해제라고 합니다. 다음 예시로 이번엔 애니메 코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lockup 해제는 보통 short, middle, long-term으로 나뉘게 되는데 그 안에서도 세력들의 계획에 따라 일 차에서 삼 차까지도 나뉘게 됩니다. 보시면 초창기에 흘러내리던 가격을 바로잡고 물량을 조금씩 뱉어내다가 그 이후에 다시 한번 확 끌어올리는 모습, 그리고 다시 한번 뱉어내는 모습, 이러한 반복된 움직임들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 각각의 구간들은 세력들이 물량을 lockup 해제, 언락 후에 좋은 가격을 받고 팔기 위한 재료를 흘리면서 점점 가격을 끌어올리는 작업 구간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눈에 확인이 되시죠? 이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lockup 해제 스케줄과 타점을 미리 알고 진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진입했다간 결국 고점 언저리에 물려서 탈출 타이밍만 기다리게 되는 게 개인들의 현실이고요. 재단들의 입장에선 움직일 수 있는 충분한 물량이 있어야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언락, 그러니까 lockup 해제가 된 블록체인 코인들을 선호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일정을 미리 알고 진행할 수 있다면 충분히 드라마틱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겠죠. 지금 alt 불장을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돈을 잃는 것만이 아닌 벌지 못하는 것조차도 손해인데요. 그러니 꼭 저희와 같이 충분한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 영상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약 천칠백여 명이 넘는 분들이 저희와 함께 하나의 트레이딩 팀을 만들어서 흔히 말하는 하나의 세력을 만들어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lockup 해제 과정에서 초기에 거래량을 터트리는 바람잡이 역할을 하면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들이 저희에게도 주어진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의 세력을 이룰 수 있는지는 저희 천칠백 명 중에 천만 원씩만 해도 백칠십억 원이고 저희 팀원들의 자금까지 합쳐서 생각을 해보시면 저희도 충분히 하나의 세력으로 힘을 낼 수 있다는 반증이겠죠. 저희는 보시면 계좌를 다 보여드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과 저희 팀원들 덕분에 저희 또한 그 정보들을 이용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고요. 실제 진행했던 내용들을 쭉 보시면 lockup 해제에 대한 정보들을 입수해서 큰 수익 내는 것들을 도와드렸었습니다. 물렸거나 진입을 하지 못했다고 해서 가만히만 계시면 기회는 절대 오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그냥 속았다 생각하시고 공일공 팔일일이 오육팔칠 번으로 숫자 삼 하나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당장 내일 오전 여덟 시 이후부터 정보 문자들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 주소록에 자동으로 등록이 돼서 문자를 보내드리는 시스템을 이용하고 있으니 절대 귀찮게 전화가 가거나 그러지 않으니까요. 문자만 받아보시고 차트만 한번 봐보셔도 아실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회는 절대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신 순간부터 제가 정보 문자들을 보내드리니까요. 편하게 받아보시고 이러한 수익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실수록 저희 또한 더 많은 정보들에 접근하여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정확한 정보 제공이 가능합니다. 실제 딥앱을 통해 접근 가능한 커뮤니티에서 타겟코인, 재단들의 목표가, 스케줄 등 세세한 내용들까지 포함한 대외비 문서들을 제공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시는 트레이딩 팀원분들에게 모두 전달해드리고 있으며 그 일정에 맞춰서 매수, 매도 사인까지도 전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사오백 퍼센트 혹은 그 이상의 드라마틱한 수익들이 정말 불가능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소액 백만 원, 이백만 원이라도 좋으니 제발 정보 받아보시고 이러한 수익을 한 번이라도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랍트레이더 이프로였습니다.